한잔하고 나와, 수야. 새우튀김 해달라 그래서 새우튀김. 12분 딱 좋은. 오늘 애들 런치 콩불이랑 계란찜, 새우튀김. 다 입었어? 막내는 meatball 해줘야 될 것 같아. Meatball. 계란이 없어가지고. 수리야 치카했어? 머리가 또 떴네. 어제 수리야 어제 머리 덜 말리고 잤나? 또?
Baby, why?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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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're focused on making everything else, but you're forgetting the cornball.
밥 좀. 오늘 핑크 티셔츠 day야?
I don't know what this t-shirt day is. I mean, really, I be I don't got that. Egg is catch. Spicy, but I want it more.
좀 매운데 오늘은.
Thumbs down. Meat.
가져가.
Ah! So I'm gonna tell you all 11.
이거 오래되면 안 다치잖아.
밥 콩불.
If you're
이건 누구 거야? 수루 거. 이건 두 개 수루 거.
이거 딸기랑 이거 두 개 누구 거야?
<laughs> 야, 슬찬아!
뭐야 이게? Yeah.
너 이거 다 가져가려고 그러는 거야? 딸기를 다 가져갔네.
버렸어?
I was eating.
먹어, 많이 먹어.
뭐 먹으려고?
I need to pack my fork and my spoon.
먹고 해, 먹고. 자기야, 우리 어제 장 본 거 저거 배집에 산 거 영수증 자기한테 있어?
어. 왜?
그 날짜가
어.
3월 며칠까지야?
잘못 썼네, 그지? 어떡하냐? 영수증 모르겠는데 어딨는지? 3월 며칠? 21일? 빨리 먹어야겠네.
어? 3월 21일 안에 저걸 다 어떻게 먹어?
빨리 먹어야겠다. 왜 못 먹어가지고 그만 먹지. 배즙이나 좋아하는데. 내가 하나씩 먹고 너도 하나씩 먹어.
다 먹었어?
Where's the? I already did.
저거 쌌어?
What?
어? 이거 풀 어디 있어?
풀 떨어졌더라, 바닥에.
그래?
몰라, 이제 젖장물이 떨어졌나.
I died. Ah.
찢어진 거 아니야, 저거?
다 싸. 설찬아, 안 매워? 괜찮아? 지금은 안 추워. 지금은 안 추운데 이따가 학교 끝나면 엄청 추워진대.
너 추워?
태연아, 너 수저 안 싼 거 같아. 그리고 너 새우 싸줘, 새우? 새우.
Ma. It's laptop.
It's on mobile and it's on laptop, so you can press it on mouse.
I don't know. Do I have to pay again?
GSYN.
If I have to pay again, then no.
Jinx.
날씨가 으스스.
그런 거 하잖아. 오, 누군가 오잖아.
애들 오는 시간에는 비 안 오지?
가야 될 수도 있어, 너가.
날씨 보이는 괜찮던데. 신랑 잠깐 쉴 때 코스트코 장 보러 왔어요. 계란 두 판 살 거지?
어.
12불 40도. 우유는 하나만 살까? 우리 집에 하나 지금 있으니까? 어머, 나 이거 왜 이렇게 다 젖었어? 나. 높이 있다.
별 질이 안 좋은데? 이걸로 해?
있는데 온 김에 사지 뭐.
그래. 너무한 거 같아. 이게 제일 비싼 쪽이야. 허니필드가 제일 달고 제일 맛있나 봐요.
방울토마토 하나 사고. Sweet onion 하나 사갖고 갈까? Sweet onion. 나 원래 이렇게 큰 거 한 번에 잘 안 사는데.
우리 양파 많이 살까? 개미고만두? 하나?
두 개. 어우, 이건 맛있어. 이거 애들이 사오라고 했던 피자. 소세지 살까?
생크림 하나 사고. 얘는? 얘는 10kg야. 10kg인데 19불 99. 코코넛 좋아하니까.
써? 돈 아껴야 되고? 서로?
그러니까 지금 막 고등학교 애들 지금 차 가지고 와서 밥 먹으면서 지금 저렇게, 저렇게 쟤네들 저기 어디 학교야?
아, 고등학교 애들.
야, 니네 어디 학교니? 일단 오늘은 도시락으로 어제 코스트코에서 장 봐와가지고 그래도 사과도 어제 산 거, 베이컨 김치볶음밥. 오늘은 베이컨이랑 일단 계란찜을 먼저 좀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은 그냥 베이컨 김치볶음밥이랑 계란찜. 어제 못한 거. 계란 없어가지고. 고등어가 얼려있잖아, 수루야. 그래가지고 그걸 조금 녹인 다음에 해야 돼서 오늘은 그냥 도시락 싸고 남은 거 볶음밥으로 먹고 가. 계란찜부터 버터 넣고. 수루 왔어? 일로 와봐.
For 2 hours. I don't know why, because I had to vomit. I was had to vomit, but it did. Bye.
아예 먼저 간을 다 한 다음 볶아버려야겠어. 무염 버터라서 안 짜거든요, 이게. 무염 버터 이거.
그거 더 넣어주려고.
Ma, where did you find it?
엄마, 나 그거 아침에 먹으면 안 돼? 엄마, 나 계란 아침에 먹을게.
Where did you find it?
하나 주라.
Ma, where's
코스트코 갔다 왔어. 어제 엄마랑 아빠랑.
야, 아침을 먹기 딱 좋은 거 같네, 내가. 나 이발 닦았는데?
아빠, you have no more 계란찜?
아까 그 closet closet 안에 있지?
계란찜 수루야 학교에 가는 거 엄마 도시락에 쌌는데.
그거 안 쓰는 거 나좀 주라.
아빠.
계란찜 그게 단데. 난.
Every single time I watch this vlog.
더 해주면 안 돼?